십일월 십오일 연중 제삼십삼 주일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어떤 사람이 여행을 떠나면서 종들을 불러 재산을 맡기는 것과 같다. 그는 각자의 능력에 따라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 다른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또 다른 사람에게는 한 탈렌트를 주고 여행을 떠났다. 다섯 탈렌트를 받은 이는 곧 가서 그 돈을 활용하여 다섯 탈렌트를 더 벌었다. 두 탈렌트를 받은 이도 그렇게 하여 두 탈렌트를 더 벌었다. 그러나 한 탈렌트를 받은 이는 물러가서 땅을 파고 주인의 그 돈을 숨겼다. 오랜 뒤에 종들의 주인이 와서 그들과 셈을 하게 되었다. 다섯 탈렌트를 받은 이가 나아가서 다섯 탈렌트를 더 바치며 주인님, 저에게 다섯 탈렌트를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다섯 탈렌트를 더 벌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일렀다. 잘하였다, 착하고 성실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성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너에게 많은 일을 맡기겠다. 와서 네 주인과 함께 기쁨을 나누어라. 두 탈렌트를 받은 이도 나아가서 주인님, 저에게 두 탈렌트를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두 탈렌트를 더 벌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일렀다. 잘하였다, 착하고 성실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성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너에게 많은 일을 맡기겠다. 와서 네 주인과 함께 기쁨을 나누어라. 그런데 한 탈렌트를 받은 이는 나아가서 이렇게 말하였다. 주인님, 저는 주인님께서 모진 분이시어서 심지 않은 데에서 거두시고 뿌리지 않은 데에서 모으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나머지 물러가서 주인님의 탤런트를 땅에 숨겨 두었습니다. 보십시오, 주인님의 것을 도로 받으십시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네가 심지 않은 데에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에서 모으는 줄로 알고 있었다는 말이냐. 그렇다면 네 돈을 대금업자들에게 맡겼어야지. 그리하였으면 내가 돌아왔을 때에 네 돈에 이자를 붙여 돌려받았을 것이다. 저자에게서 그 한 탈렌트를 빼앗아 열 탈렌트를 가진 이에게 주어라. 누구든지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그리고 저 쓸모없는 종은 바깥 어둠 속으로 내던져 버려라. 거기에서 그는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우리는 전례력으로 마지막 달인 위령성월회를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위령성월을 통해서 죽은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면서 더불어 이 마지막이라는 이 시점에서 우리의 삶이 어디를 향하여 있는지, 신앙의 삶에 있어서 진정으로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더 나아가 신앙의 그 열매를 나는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하여 또한 묵상하고 그 삶을 하느님의 은총에 재정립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바로 이 위령성월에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들을 통해서 진정으로 이 생의 삶이 천상을 향하여 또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그 영원한 생명의 막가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일깨우고 다시금 허리띠를 매고 등불을 켜고 신랑을 맞으러 간 충실한 그 여인들과 같이 우리는 오늘 이 주일 복음 말씀 속에 등장하는 이 탤런트의 비유를 한번 바라보도록 합시다. 우리는 자칫 이 탤런트 비유의 다섯 탤런트, 두 탤런트, 한 탤런트라는 수량적인 차원의 마음이 옮겨질 수 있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더 많은 것을 주시고 나에게는 왜 작게 주셨는가 라는 어떤 양적인 차원이 아니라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주관에 따라 각자에게 그 탤런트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탤런트가 많고 적음의 차원이 아니라 하느님께서는 그 맡기신 그 소명을 수행할 수 있도록 각자의 능력에 따라 그 은사와 은총을 베풀어 주셨음을 우리는 먼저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서 동시에 내가 받은 이 탤런트는 나의 것이 아니라 바로 비유의 말씀 속에 등장하는 그 주인의 것이듯이 이 모든 것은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는 이 생애의 삶을 통하여 그 탤런트를 불려서 하나님께 다시금 되돌려 드려야 함을 또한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탤런트는 이 비유의 말씀 속에 다섯 탤런트와 두 탤런트를 받은 이는 그 받은 탤런트를 활용하여 또한 더 불리고 더 벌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반면에 한 탤런트를 받은 이는 물러가서 땅을 파고 주인의 그 돈을 숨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활용해서 더 불리고 벌은 그 의미와 또 숨겼다라는 이 의미를 우리는 바라보면서 진정으로 우리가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이 탤런트를 어떻게 활용해서 더 벌 수 있고 자칫 이 탤런트를 한 탤런트를 받은 이와 같이 숨겨두고 활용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는지 자신에게 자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어쩌면 이 더 벌었다라는 이 의미를 그 사람의 차원에서만 이해한다면 하느님 나라는 모든 것이 하느님으로부터 시작하여 하느님의 그 섭리에 진행되고 더불어 하느님의 뜻이 완성되는 그 나라의 원리 안에서 우리는 내가 열심히 일하고 내가 더 노력함으로써 그 일이 성사된다는 것은 그 더 버는 과정 속에서 일부분이고, 중요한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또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을 간직하고 그 말씀의 힘이 내 안에 머무를 때 이 탤런트를 더 버는 그 결과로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이 탤런트의 비유와 더불어서 마태오복음 십삼 장에 나오는 그 비유의 말씀 가운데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의 말씀과 연관하여 이 더 벌었다라는 이 의미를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씨를 뿌리는 이가 씨를 뿌리는데 돌밭과 또 가시덤불과 좋은 땅에 떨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탤런트 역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지만 그 탤런트를 받은 그 사람의 마음의 상태는 어쩌면 내가 더 벌려고 하고 나는 숨기지 않으려고 했지만 결국 열매가 없다라는 것은 내 존재의 그 마음의 밭의 상태도 나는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진정 주신 분도 거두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면 또한 크게 하시고 성장케 하시며 열매 맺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탤런트를 불리고 또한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도 예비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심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화답송의 시편 백이십팔 편의 그 시편 저자의 고백과 같이 행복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분의 길을 걷는 모든 사람, 너의 손으로 벌어 너가 먹으리니 너는 행복하여라, 너는 복을 받으리라. 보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렇듯 복을 받으리라. 주님은 시온에서 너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너는 한평생 모든 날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리라.
결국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이것은 우리에게 주신 그 탤런트가 활용케 하시고 또한 그것을 온전히 되돌려드리는 그 지혜로움과 슬기로움의 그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독서의 잠언의 말씀 속에서도 훌륭한 아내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면서 진정으로 지혜롭고 또한 자신이 처한 지위와 또한 그 몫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현명하고 훌륭한 아내는 그 마음은 늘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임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 제이독서의 바오로 사도의 그 말씀대로 우리는 다시금 주님의 날을 고대하며 또한 주님의 날을 준비하는 이 삶에서 우리는 나의 그 자아에 갇혀 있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빛의 자녀답게 대박을 치우고 등경 위에 올려지는 그 등불이 주위를 밝히듯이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탤런트를 늘 좋은 땅과 같이 간직하면서 더불어 그 하나님의 은총의 영양분을 받고 온전히 때에 맞춰서 우리의 의지가 협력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탤런트를 부풀려 주시고 활용케 하시어 당신의 나라를 건설하는 추수의 일꾼으로 우리에게 축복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진정으로 천상의 시민임을 인식하고 이번 주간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시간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축복을 구하도록 합시다.